읽어주세요.
Hi iguana, can you jump like me? No, I can't.
오케이.
Hi elephant, can you jump like me? No, I can't. Hi king, can you jump like me? No, I can't. Hi lion, can you jump like me? Yes, I can.
오케이. 사과가 뭐예요?
Apple이요.
개미는?
Ant.
걔네는 앞에 무슨 알파벳이 나와?
A요.
강아지는 뭐예요?
Dog.
Book은?
Drum.
걔네는 앞에 뭐 나와요?
D요. D.
D. 가방은?
Bag.
곰은?
Bear.
걔네는 앞에 뭐 나와요?
B요.
B. B가 브, 브, 브 이런 소리가 나겠지? 고양이?
Cat.
모자? 챙 달린 모자 앞으로 뾰족하게. 우리 대장을 captain이라고 그러지? 모자 쓴 사람이 captain인가? Cap.
Cap.
Cap. 걔네는 앞에 뭐가 나오지?
C요.
C. 계란은 뭐예요?
계란이요? Egg요.
코끼리는?
Elephant.
걔네는 뭐 나오지?
E요.
그러면 선물은 뭐예요?
선물 gift.
소녀.
Girl.
걔네는 뭐 나와요? 알파벳?
G요.
G. 물고기.
Fish.
여우.
Fox.
걔네는 뭐 나와요?
F.
집.
네?
집은 뭐예요?
집이요? 집.
집은 하우스.
House.
손.
Hand.
걔네는 뭐 나오지? 앞에?
H.
H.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I.
아니, 아이스크림 영어로 뭐냐고.
아이스크림.
이구아나는?
이구아나.
걔는 뭐 나온다고?
I.
점프는 뭐야? 점프.
Jump.
정글은?
Jungle.
걔는 뭐 나와요?
I요. I. J.
왕.
King.
연.
Kite.
걔는 뭐 나와요?
K.
사자.
Lion.
Lamp.
그 전등.
Lamp 영어가 lamp는 lamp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선생님이 영어 했다고 한국말로 바꾼 거야? <laughs> 잘했어야죠. 걔는 뭐 나와? Lion lamp는?
L이요.
L. 안녕 그럴 때 뭐라고 하지?
Hi.
또 안녕 처음 만난 친구한테.
Hi.
하나 더 있는데. Hel.
Hello.
Hello. 나는 앨리스야.
Hi, I'm Alice.
나는 앨리스. I'm Alice.
I'm Alice.
나는 뭐 캐시야. I'm Cassie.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.
네.
아침에 인사는 뭐라고 해요?
Good morning.
좋은 아침입니다. 점심 먹고 나서는?
Good afternoon.
저녁에 잘 때는?
Good night.
잘 가요. 그럴 때는?
Bye.
또 만나요. 그럴 때는?
See you.
그렇지. 아까 알려준 거 안 잊어먹었네. 몸 조심해. 그럴 때는? Take Take care, L 뭐 이렇게 막 했지?
Take care.
L 몸 조심해. 이렇게.
네.
자, 이번 주 충전 이거 다시 한번 잘 해주고요. 다음 주에 이제 새로운 거로 또 배워요.